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먼저 플레이디에서 제공한 룬 시세부터 알려드릴게요. 스텐 시세입니다. 조드룬 삼천 원, 참룬 천백 원, 자룬 팔천 원, 베룬 육천 원, 수룬 삼천오백 원, 로룬 천백 원, 오음룬 삼천 원, 백수룬 삼천 원입니다. 스텐 시세가 엄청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레더 시세입니다. 조드룬 삼천 원, 참룬 천백 원, 자룬 칠천삼백 원, 베룬 구천구백 원, 수룬 오천 원, 로룬 삼천 원, 오음룬 천 원, 백수룬 천이백 원, 굴룬 구백 원입니다. 네, 오음룬 천팔백 원이고요. 예, 다들 여러분들 ladder 일 시즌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진짜 부르는 게 가격인 아이템과 그 스킬 시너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ladder 일 시즌에 활마가 떡상했죠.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되는데, 활마가 떡상해가지고 데미지가 뭐 엄청 세졌다? 그거는 솔직히 아닙니다. 예, 솔직히 아니고요. 뭐 십오 케이까지 나오는데 십오 케이로 해도 풀방이 살짝 버겁습니다. 왜 버겁냐면은 앰플이 터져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네, 앰플이. 근데 이번에, 어, 아이템, 어, 아이템이 팔렸던 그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본 결과 이 아이템이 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칠만 원에 거래가 된 이 아이템, 그, 그것보다 더 좋은 아이템을 준비했어요. 네, 제작한 아이템인데 여기다가 이제 피해 으뜸에다가 공속 지증속 주어를 박아줬죠. 박아주고 공격 속도도 이십이 붙어있던 활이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 아이템이 뜬다고 한다면 진짜 부르는 게 가격입니다. 내가 얼마를 부르던 구매자, 뭐 판매자 협의하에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아이템은 진짜 몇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아이템으로서 진짜 내가 뚜벅이로 막, 어, 직접 사냥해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솔직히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왜냐면 엄청나게 안 뜨기 때문입니다. 디아 역사상 몇 점이 없을 정도로 이게 엄청난 아이템인 걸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샷 삼 번, 사 번. 데미지가 이렇게 보면은 육천팔백밖에 안 뜨는데 이게 왜 이렇게밖에 안 뜨냐라고 봤을 때는 일단 윈포랑 비교를 해볼게요. 윈포랑 데미지를 비교를 해보는데, 어, 이렇게 껴보고요. 네, 칠, 아까 육천팔백이었죠? 팔천이백. 별로 차이 안 난다. 네, 일단은 얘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길만 가지고요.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앰플이 터져줘야 되는 겁니다. 앰플이 얼마나 빨리 터지냐에 따라서 사냥 속도가 관건이 되겠죠. 네, 수수마고요. 수수마라서 텔포가 가능합니다. 장, 이렇게. 아, 이거 죽어주고, 예, 깔끔히 죽어줬죠? 예, 걱정 마시. 어, 이거 제가 의도한 플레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용병을 살려줄게요. 예, 용병을 살려주고요.
용병이 오만 원인가? 오만 원이 아니잖아 얘는. 어, 뭐야, 이 왜 뭐 숫자가 저래? 예. 근데 이제 공용창고에 있어도 왜, 어, 뽑아지는데 왜 나는 공용창고에서 돈을 빼는 거지? 네. 불길의 강. 피가 사백밖에 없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피참을 많이 껴줘야 되는데 얘는 이제 달려참을 꼈어요. 컨트롤이 좋은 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사냥이 가능한 빌드로서 아주 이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은, 어, 엠프랄로 하고 한 번은 윈포로 하겠습니다. 네, 속사로 한번 써보고요. 네, 속사 깔끔하죠? 네, 잘 죽어요. 앰플이 터져줘야지 겁나 빨리 죽는데 앰플이 안 터져주면은 그냥 안 죽는다는 거. 여러분들 이 활이 얼마 정도 갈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아까 보여줬다시피 이 활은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요런 게 뜨시면은 아주 소리 질러. 이거를 어떻게 제작을 하냐면은, 어, 일단은 메이트런 보울을 주워요. 매직 메이트런 보울을 주운 다음에 그거를 무작정 보석으로 돌리는 거예요. 네, 보석으로 돌리고 저 옵션이 뜰 때까지 계속 돌리는 겁니다. 옛날 사람들, 이십 년 전 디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메추리라는 활이 저렇게 만들어졌었죠. 근데 진짜 어렵다는 거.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나 옛날에 보석을 털기 좋은 컨텐츠가 메추리 활 만드는 거였죠. 예, 보석이 그냥 착착착 털렸어. 그거 하나면은 그냥 보석이 한 인베는 뭐 껌이지 뭐. 한 캐릭, 두 캐릭, 열 캐릭, 백 캐릭 그냥 날라가도 안 뜬다는 거. 그럼 이건 어떻게 얻냐? 이거는 이제 레어 옵션이에요. 레어 옵션. 레어가 됐을 때 이런 옵션이 뜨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레어랑 매직의 차이점은 접도어 접미어 차이가 있죠. 이렇게 스피드하게 사냥을 하는 느낌으로써 이제 윈포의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어, 괜찮은데? 어, 사냥 빠른데? 빠른 치고 이제 뭐 아마존 치고 빠르다. 근데 이제 풀방에 가면은 개 잼병이라는 거. 예, 이렇게 해서 이제는 윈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윈포 보여드릴 거고요. 윈포는 이쪽에 있으면 이걸 딱 끼고요. 데미지 한 이천 정도 차이 났죠. 예. 활이 지금 없으니까 주워 줄게요. 바닥에 있는 활을 주워주는 센스를 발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사를 한번 써보고요. 자자자자자자자자. 이 템이 뜨, 뜨면은 바로 시세 감정 들어가셔서 바로 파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스텐에 넘어가도 값어치가 있는 템이 되겠습니다.
이 앰플활은 으뜸이면은 스텐에 넘어가도 시세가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떨어지지가 않아요, 시세가. 예, 그런 것들 염두에 두시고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앰플알이 뜬 적이 한 이, 이, 십오 년 전, 예, 십오 년 전에 앰플알이 떴었습니다. 그 ladder 새로 시즌 열 때마다 항상 앰플알이 뜨거든요. 네. 그 잘 보셔가지고 으뜸만 딱 하시기 바랄게요. 으뜸이 몇이냐? 여기서 이제 아유, 바람살이잖아, 이런. 으뜸이 이제 아까 거기에서 팔십을 빼야 됩니다. 팔십 퍼센트를. 지증속 주월이 사십 퍼센트 증댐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를 빼야 되죠. 그러면 으뜸입니다. 이렇게 윈포가 더 잘 잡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 왜 이러냐? 윈포가 데미지가 세요. 예, 맥댐이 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제 실 열어주고요. 자, 한번 디아블로 때려잡는 것까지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세 잘 보시고 구매하시고 파시기 바랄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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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블로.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피해주고 가이드로 잡아줄게요. 가이드. 와, 이거 안 맞았네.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 앰플알, 앰플알이니까 앰플을 터져줘서 잡아야 되는데 앰플이 더럽게 안 터져요. 네. 명중률이 약해가지고 더럽게 안 터져. 퍼센트가 약해서. 자, 십 퍼센트 확률인데 더럽게 안 터져. 아, 강타 터졌죠? 네, 강타. 와, 앰플 겁나 안 터지네. 야, 좀 앰플 좀 터져라. 이거 아무리, 어씨, 앰플 터지기 전에 죽어버렸어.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